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. 지금 가시는 이제 제일 먼저 가시는 청운정이라는 이 절을 가시면, 절에 가시는 그 길거리가 보면 중국 사람들의 풍물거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보시면 뭐 어떤 그 골동품 가게부터 시작을 해서 중국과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, 그리고 지금 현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이런 것들을 쭉 만들어 놓은 풍물거리가 만들어져 있는데, 거기에 보시면 뭐 이 앤틱, 그러니까 어떤 그 이 고가구 쪽이나 오래된 이런 물건들이 있습니다. 이 핸드폰 위에다 신발을 올리면 안에 딱 들어가요. 신발 사이즈가. 그러니까 핸드폰보다 작다는 얘기예요, 완전히 신발이. 근데 그 신발을 성인 여성이 신었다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신었던 성인 여성들의 어떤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정말 말로만 들었던 전족이 이 사이즈가 맞느냐 싶을 정도의 아주 이 조그만한 신발이 이제 신발 가게가 있는데, 거기 보시면 이제 뭐 2대에 걸쳐 가지고 쭉 만들어 오고 있는 전족의 장인도 볼 수가 있고요. 신발도 볼 수가 있고, 그걸 지나서 이제 청운정이라는 절에 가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절마당 한가운데에 돛대가 두 개가 만들어져 있다. 고향을 가지 못하는, 돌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실어 보내는 역할을 한다. 이렇게 얘기하는데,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중국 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중국 절. 그런데 우리나라의 그 불교를 보면 절에 가시면 이제 보통 부처님을 모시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대부분 그렇죠. 그런데 여기는 유교와 불교와 도교가 동시에 다 들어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운데에는 부처님이 모셔져 있고, 왼쪽 편으로는 공자님이 모셔져 있죠. 그 다음에 오른쪽 편에는 관우상이 모셔져 있습니다. 그래서 불교와 유교와 도교가 동시에 다 모셔져 있는 뭐 이런 좀 특이한 그런 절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절 지붕을 보시면 기와로 되어져 있습니다만 이게 어떤 우아한 곡선이 아니라 좀 뾰족뾰족하게 되어 있다. 주위에 어떤 잡신들이 많이 공주를.